중이 어느 여름날, 아침부터 지각 확정이라 정신없이 소란스럽게 학교 갈 준비를 하고 있었을 때 비가 올지도 모르니 우산을 챙겨가라고 하시는 어머니의 말씀에 정신없던 와중에도 부랴부랴 아무 우산이나 챙겨서 학교로 가게 된 날이 있었어. 결국 아침엔 지각을 해버리게 됐지만 그래도 점심때쯤 되자 바로 비가 쏟아지는 모습을 보니 엄마 말 듣고 우산을 챙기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지. 그렇게 학교 수업이 모두 끝나고 절친이랑 같이 집을 가려고 하는 그때
아씨, 큰일 났다. 우산을 안 들고 왔네.
<laughs> 비응신. 그러니까 아침에 날씨 좀 보고 오라니까.
야, 그러면 니는 가져왔냐? 꼭 들고 온 것처럼 말하네.
야, 당연히 들고 왔지. 나는 누구와 달리 꼼꼼하거든. 그렇게 우산을 까먹고 온 친구를 약올리면서 특별히 내 거 같이 쓰게 해준다고 가방에서 아침에 챙겨온 우산을 꺼내는데 이건 아빠 등산 스틱인데?
병신.
결국 그날 비는 그대로 다 맞고 지각은 지각대로 하고, 하, 정말 인생 개같다. 초딩 때 부모님이랑 외식하고 나서 같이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던 날이었어. 나는 창문을 열고 바깥 풍경을 구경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맞은편에 성인용품 파는 트럭이 내 눈앞에 보이더라고. 그때 당시에 너무 어려서 성인용품이 뭔지 몰라가지고 아빠한테 아빠! 성인용품이 뭐야? 하고 물어봤는데 아빠가 엄청난 동공지진을 일으키시더니 엄마한테 물어보라고 바로 토스를 해버리시더라고. 그래서 이번엔 엄마한테 물어봤지. 엄마 엄마! 성인용품이 뭐야? 얘는 뭘 그, 그런 걸 물어봐! 엄마도 몰라. 조용히 해! 아 뭔데? 알려줘. 엄마 아빠는 알려주지도 않고 오히려 화만 내고 나는 오기가 생겨서 계속 물어보고 결국 집 가는 날 한 시간 내내 성인용품이 뭔지 안 알려준다며 동네방네 성인용품 성인용품을 외치고 다녔는데 그날따라 유독 근처에 있던 동네 아주머니들이 경악스러운 표정으로 날 바라보고 계신다 했더니 지금 생각하면 네, 엄마 불효자를 용서하세요. 대학교 사 학년 세 살 연상의 오빠와 사귀다가 헤어지고 나서 후폭풍에 못 이겨 매일 밤 오빠를 그리워하던 때가 있었어. 혼자 있으면 울고 자고 먹고 거의 폐인 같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 그런 내가 너무 안쓰러워 보였던 건지 하루는 친구가 술 한잔 사주겠다고 나오라고 하더라고. 그렇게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신나게 술을 먹고 돌아오니까 아, 술 기운이 올라서 그런가 오빠가 더 보고 싶네. 평소 같았으면 그러고 혼자 슬퍼하고 말았을 텐데 그날따라 술 기운 때문인지 왠지 용기가 생겨서 그대로 오빠한테 자요? 많이 보고 싶다 라고 보내버리곤 쓰러지듯 잠에 들어버렸어. 그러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숙취 때문에 머리를 싸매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전날 문자 보냈던 일이 생각나서 아차 싶은 마음에 후다닥 핸드폰을 열어 확인하는데 잠시만, 왜 이게 알바 사장님한테 가있냐?
빨. 불행인 건지 다행인 건지 그날 전남친한테 톡한다는 걸 술기운 때문에 알바 사장님한테 잘못 보냈던 거였고, 그날 후로 사장님은 나만 보면 스리슬쩍 자리를 피하시는데, 저기요, 그쪽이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거든요. 전남친이랑 헤어진 지 한 달. 분명 나한테는 환승이별 아니라고 했으면서 한 달 만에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소식에 화가 머리 발끝까지 나서 도대체 얼마나 잘난 여자를 사귀고 있나 하는 마음으로 전남친의 새 여친 인스타를 염탐한 적이 있었어. 아이디를 타고 타고 들어가서 겨우 찾아낸 현 여친의 인스타. 얼굴이 궁금해서 사진을 천천히 둘러보는데, 에? 이게 뭐야? 생각보다 너무 이쁘잖아. 누가 봐도 여신 같은 외모에 현 여친이라는 사실을 까마득히 잊은 채 마치 인스타 계정을 구경하는 것 마냥 매일 아침 들어가서 보이는 사진 족족마다 좋아요를 엄청 눌러놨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 자고 일어나니까 전 남친한테 수많은 톡들이. 제발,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 내가 잘못했어. 잘못했으니까 제발 좀, 제발 좀 그만해. 나중에 알고 보니 애들 사이에서 내가 맨날 맨날 현 여친 좋아요 누르는 걔 사이코 전 여친이라고 소문이 났다고 하던데, 아니 네 현 여친이 이쁜 걸 어떡하라고. 에. 중학교 일 학년 때의 일이야. 우리 학교는 구조가 특이해서 학교 수업하는 건물이랑 급식실 건물이 따로 있었는데, 하루는 내가 점심시간 직전에 뭘 좀 챙기느라고 나 혼자 늦게 출발해서 부랴부랴 급식실로 뛰어가고 있던 적이 있었거든? 근데 그러다가 하필 그 타이밍에 당시 우리 학교에서 양아치로 엄청 유명했던 삼 학년 남자 선배물이랑 급식실 입구에서 딱 마주친 거야. 급식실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선배들이 길을 막고 있어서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 안에서 친구들이 기다리는 만큼 빨리 들어가야 했기에 용기를 내서 잠깐 비켜주세요 라고 말한다는 게 너무 무서웠던 건지 나도 모르게 그만 살려주세요 라고 해버렸네. 그렇게 오 초간의 정적이 흐르고 선배들은 이 새끼 뭐지? 하는 표정으로 살포시 자리를 비켜주시는데, 좋아, 이제부터 자퇴하면 되는 거겠지? 대학교 여름 방학 때 돈을 벌기 위해서 알바를 시작한 적이 있었어. 당시 친구들은 영어 과외 같은 거라며 돈을 엄청 많이 벌고 있었는데, 사실 나는 영어 울렁증이 있을 정도로 영어를 너무 못해서 과외는 하지도 못하고 그냥 조용히 카페 같은 곳에서 알바를 하고 있었거든? 근데 하루는 내가 일하는 카페에 외국인 손님이 찾아오신 거야. 하필이면 한국어를 아예 못하시는 분인지 음료를 영어로 주문하시는데, 그 순간 갑작스러운 영어에 긴장을 해버린 건지 나도 모르게 발음만 엄청 굴린 채로 오케이, 삼천 원입니다 하고 답해드리는데, 나란 비행신 새끼, 발음만 굴린다고 외국인 손님이 그걸 알아들을 리가 있나. 손님은 손님대로 어리둥절해 하시고 옆에서 같이 일하고 계시던 직원 언니는 나를 개 한심하다는 표정으로 쳐다보시는데, 하, 하느님 아버지, 돈이고 나발이고 저 좀 데려가 주세요. 학교 국어 시간 때 선생님 몰래 꾸벅꾸벅 졸다가 꿈을 꾼 적이 있었어.
꿈속에서 나는 아주 이상한 곳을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거기가 어딘지 몰라서 도통 헤매다가 저 멀리 같은 반 친구들이 있는 거 보곤 여기가 어디야? 하고 물어봤는데 아, 거리가 좀 있어서 그런가 애들이 도통 대답을 안 해주는 거야. 꿈속이었지만 속상한 마음에 혹시 내 목소리가 안 들렸나 싶어서 다시 한번 더 크게 외쳐보는데 저기! 안 들려? 여기가 도대체 어디야? 여전히 대답이 없길래 이번엔 목에 힘을 잔뜩 주고 여기가 어디냐고! 하며 외치려고 하는데 그 순간 잠에서 깨는 바람에 현실에서 여기가 어디냐고! 하며 소리를 질러버렸네. 잠깐의 정적 후 국어쌤은 날 엄청 비웃으시며 어디긴 어디야, 교실이지 하며 날 놀리시고 반 애들도 하나둘씩 웃음을 터뜨리기 시작하는데 제발 여러분 절 좀 가만히 내버려 두세요. 고등학교 때 동네에 별로 안 유명한 영어학원을 다닌 적이 있었어. 한 반에 사람이 달랑 세 명 있을 정도로 규모가 작은 학원이었는데 어느 날은 갑자기 선생님이 자습 시간을 주신다고 하면서 우리 셋만 남겨두고 오랫동안 자리를 비우신 거야. 그러는 바람에 한 명은 자고 나랑 다른 남자애 하나는 쌤 말대로 열심히 자습 중에 있었는데 자습 중간중간 간식을 너무 많이 먹어놔서 그런가 갑자기 방구가 엄청 마렵더라고. 그런데 그렇다고 밖으로 나가기는 또 귀찮고 에라 모르겠다 싶어서 조심스럽게 방구를 끼는데 어라? 방구 소리가 뻥 안 치고 하나도 안 들리네. 아, 이건 설마 소리 없는 방구 타이밍? 그래서 바로 마침 잘 됐다 싶어서 신이 나가지고 방구가 마려운 대로 아주 마구잡이로 껴대고 있었는데 옆에서 조용히 공부하고 있던 남자애가 갑자기 책상을 쾅 내리치더니 제발 좀 그만해! 자습실을 박차고 나가는데 아, 알고 보니까 내가 낀 방구가 소리 없는 방구가 아니라 그냥 내가 이어폰으로 소리를 듣고 있어서 소리가 안 들렸던 거더라고. 미안함과 창피함이 함께 밀려오는 순간 결국 그 친구와는 학원을 끊을 때까지 결코 친해질 수가 없었어. 석진아, 보고 있니? 그땐 정말 미안했다. 남친이랑 카톡을 하던 중이었어. 사귄 지 얼마 안 됐던 만큼 서로 알콩달콩한 얘기들을 주고받다가 한 번은 남친이 우리 집 강아지 사진이 궁금하다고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라고 하고 어떤 사진을 보내줄까 고르고 있던 중이었거든? 근데 아무리 넘겨도 보내줄 만한 사진이 없길래 어떡하지? 하고 있다가 그러던 중 마침 옛날에 동네 공원 놀러갔을 때 찍어둔 사진이 있길래 아, 이 사진을 보내주면 되겠다 싶어서 바로 선택하고 전송 버튼을 눌러... 빠! 이게 뭐야! 한순간의 손가락 실수로 우리 뽀삐 사진이 아닌 예전에 친구들이 찍어줬던 나의 초절정 엽사가 남친한테 전송되어 버렸고 그걸 본 남친 반응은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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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치과에서 충치 치료를 한 날이었어. 피가 잘 멎지 않아서 병원에 줬던 솜을 입에 물고 그 위에 마스크까지 쓴 채로 지하철을 타고 집에 가고 있던 길이었지. 그런데 그날따라 입에 뭘 물고 있어서 그런지 아니면 피 때문에 그런 건지 입 안에 침이 계속 고이는 거야. 심지어 한 번은 침을 삼키다가 그만 사레에 들려서 기침이 막 나오는데 기침을 조금 심하게 해서 그런가? 사람들이 나를 엄청 불쌍한 눈으로 쳐다보시더라고. 뭐야? 기침 하나 가지고 왜 이렇게 다들 유난이야? 사람들의 과한 눈빛에 부담을 느끼며 슬쩍 구석으로 가서 아빠한테 치료 다 끝나고 가고 있다고 전화를 드리고 있는데, 아 글쎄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더욱 불쌍하게 쳐다보는 거 있지? 아니 도대체 다들 왜들 저러는지 너무 부담스럽고 도통 이해가 안 가서 짜증이 나던 도중 갑자기 옆에 있던 여성분까지 나한테 휴지를 주며
마, 많이 힘드시죠? 피 얼른 닦으시고 힘내세요.
하며 울먹이는데, 아니 이건 또 뭔 개소... 잠깐만, 피? 세상에, 아까 재채기 할 때 충치 치료하며 났던 피가 마스크에 튀겼었나봐. 피 때문에 마스크가 시뻘개져서 누가 봐도 위급 환자처럼 보이는데, 아 저기 뭔가 오해가 있으신 거...
파, 파이팅! 헉.
여자분은 울면서 뛰쳐가고 사람들은 여전히 날 안쓰러운 눈빛으로 쳐다보고 계시고. 아니 여러분, 저 불치병 그런 거 아니라고요.